영등포구 소방서가 주민들의 생명과 재산 보호를 위해 소방차 길 터주기 시민 참여 훈련을 실시했습니다. 훈련에서는 소방차량 18대와 인원 45명이 동원됐으며 영등포 청과 사거리, 영등포 경찰서 사거리 등 상습 정체구역과 다중 운집 장소 3km 구간에서 20여 분간 진행됐습니다. 또 캠페인에서는 소방차 길터주기 홍보 스티커 차량 부착과 재난 관련 유관기관 합동 카퍼레이드 퍼포먼스 등을 통한 시민 참여 유도 홍보 활동도 실시됐습니다. 영등포소방서 이홍섭 서장은 화재 또는 사고 환자 발생 후 최소 5분이 화재의 초동 진압과 응급 환자의 소생률을 높일 수 있는 중요한 시간이라며 주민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했습니다.